중도 퇴사자 원천징수영수증 발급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둘 다 홈택스를 이용하면 됩니다. 첫째, 회사에서 퇴사자에게 발급해주는 방법. 둘째, 퇴사자 본인이 직접 홈택스에서 발급하는 방법. 먼저 회사에서 퇴사자에게 발급해주는 방법입니다. 회사 계정으로 홈택스에 로그인합니다. 지급명세 자료 공익법인 메뉴 클릭합니다. 근로사업 지급명세서 제출 메뉴에서 근로퇴직소득 메뉴를 선택하고 지급명세서 제출 내역 조회 메뉴를 선택합니다. 근로소득 지급명세서에서 스텝 이 제출 내역을 클릭하면 조회하는 메뉴로 진입합니다. 제출 연월을 선택하고 조회를 누르면 신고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접수번호를 클릭합니다. 근로소득 원천징수영수증을 볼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인쇄 버튼 클릭하여 피디에프로 저장하고 퇴사자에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퇴사자가 홈택스에서 원천징수영수증을 직접 발급하는 방법입니다. 퇴사했는데 그 전 회사에서 원천징수영수증을 주지 않았다면 퇴사자 본인이 홈택스에서 직접 출력할 수 있습니다. 홈택스에 접속한 후 오른쪽 상단에 나의 홈택스 클릭합니다. 좌측 하단에 나의 소득연말정산 메뉴에 지급명세서 원천징수 내역 등 조회 클릭합니다. 연도별 근로소득 지급명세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 지급명세서 보기를 클릭하면 원천징수영수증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이상 중도 퇴사자 원천징수영수증 발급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